구약 천백이십팔 페이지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이십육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이십에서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토한 것에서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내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에서 발견되었느냐? 내가 그를 말할 때마다 내 머리를 흔드는도다. 모압 주민들아, 너희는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살지어다. 깊은 골짜기 어귀에 깃들이는 비둘기같이 할지어다. 아멘. 저는 오늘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가지고 교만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제 본문이 속한 이제 큐티 속한 어, 말씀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이십육 절과 삼십오 절에는요, 모압에 대한 교만과 그에 따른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 본문 이제 그 오늘 큐티 내용인 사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 중 오늘 본문 이십육 절과 이십팔 절을 볼 때 하나님께서는 모압을 취하게 하여 조롱거리가 되겠다라고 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이십칠 절에 기록하고 있듯이 모압이 이전에 이스라엘을 조롱했던 것에 대한 하나님의 응징으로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들을 조롱거리로 만들겠다, 즉 하나님께서 모압을 심판하시겠다라는 그 이유, 왜 모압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오늘 어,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큐티 본문에서는 두 가지를 두 가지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먼저는 오늘 말씀 우리 본문에서 읽었듯이 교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압의 교만으로 인하여 그들을 심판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며, 또한 다음으로는 이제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을 보게 되면 그들의 우상숭배입니다. 그들의 우상숭배, 즉 그들은 모압 산당에서 우상숭배를 했는데, 이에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던 산당에서 제사 드리는 자들이 끊어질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며, 이제 모압의 우상숭배 때문에 지금 그들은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죠. 무엇입니까? 모압이 심판을 받게 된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우, 교만과 또 다른 우상 숭배였다 이것이죠. 즉 모압은 자신들의 교만함과 우상 숭배로 인하여 하나님의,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데, 이런 사십팔 장 이십육 절과 삼십오 절 말씀 중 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가르침을 묵상해 볼 때, 하나님은 우상 숭배를 하는 자들뿐만이 아니라 이제 교만한 자들을 싫어하게 됨을 깨닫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심판을 받게 되지 않습니까? 교만과 우상 숭배를 통하여 심판을 받게 되지 않습니까? 이것을 바꿔 얘기하면 우상 숭배하는 자들 싫어하지만 교만한 자도 싫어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게 됐다 이것이죠. 그렇게 주의 자녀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상 숭배는 결코 해서 안 됩니다. 우리 안에 우상이 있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우리는 교만과 오만을 항상 경계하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우리는 교만과 오만을 경계해야 할까요? 단순히 하나님께서 싫어하시기 때문에 그럴까요? 물론 그 이유도 있겠죠. 그러나 교만과 오만에는 분명한 대가가 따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알고 있듯이 교만과 오만은 우리로 하여금 수치를 당하게 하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교만과 오만한 모습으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이십육 절을 다시금 보게 될 때에 무엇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이십육 절을 보게 되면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라고 이야기하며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즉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교만한 그 모압을 취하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취하게 한 모압을 어떻게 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까? 그가 그 토한 것에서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모압은 술 취한 사람이 이성을 잃고 토한 것에 뒹구는 것처럼 이제 행동하게 될 것이고 그것에, 그것으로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자, 이 이십육 절의 말씀을 그대로 우리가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모습, 술에 취해 비틀거리다가, 술에 취해 비틀거리다가 한 사람이 자신이 토를 합니다. 이제 구토를 한다 이것이죠. 구토를 하고 그 자리에서 쓰러집니다. 자신이 구토한 자리에서 쓰러지고 거기서 뒹굴거린다라는 것이에요. 그 자신이 내비, 내뱉은 분비물 위에 뒹굴거리는 모습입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어떻게 표현하죠? 좋은 모습으로 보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어떤 이들은 아, 왜 저렇게까지 하시지? 무슨 집에 안 좋은 일이 있으신가? 아니면은 개인적으로 걱정되는 일이 있나? 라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대부분이 이런 사람들을 볼 때면 비난하고 손가락질을 합니다. 왜 저렇게 살지? 왜 저렇게 살지? 비난하고 손가락질을 하죠. 어떤 집에서는 이런 모습으로 돌아온 자, 즉 자신이 내뱉은 분비물에 거기에 쓰러져 뒹구른 자, 술 취해서 뒹구른 자를 들어올 때면 수치스럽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교만으로 인하여 교만한 자는 이런 수치를 당하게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교만하고 오만한 자는 수치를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대로 언젠가는 수치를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하나님 앞에서 교만은요, 상상치 못할 수치로 개개인에게 돌아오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수치를 당하지 않게, 우리의 삶에 이런 수치가 없게 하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교만하거나 오만해서는 안 됩니다. 혹시 우리의 교만으로 인하여 우리가 수치를 당했던 기억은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오만 앞에, 우리의 교만과 오만 앞에서 우리는 어떤 수치를 당하고 또한 그 수치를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교만하고 오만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특히나 하나님 앞에서 그러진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제는 그 모든 어, 교만함을 내려놓으시고 이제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항상 비우고 나누는 겸손한, 겸손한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만과 오만은 결국 우리에게 수치로 다가옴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 우리가 교만과 오만을 멀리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를 부끄럽게 하시기에 하기, 부끄럽게 우리를 만드시기 때문에 그렇죠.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교만과 오만함을 부끄러움으로 만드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십 절 말씀 우리 함께 다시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십 절 말씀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어, 삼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게 되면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 삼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의 노여함으로 함에 허탄함을 아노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아멘. 교만한 자의 특징이 무엇일까요? 교만하고 오만한 자의 특징이 무엇일까요? 교만하고 오만한 자는요, 자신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설-, 성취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성취함 가운데 스스로를 높입니다. 스스로를 자랑하고 스스로가 최고인 양, 아, 내가 없으면 이거 아무것도 아무도 못해, 나 때문에 이게 된 것이지, 다 내가 잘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자랑을 한다 이것이죠. 모압이 그랬습니다. 이십구 절에 기록하고 있듯이 그들은 교만하였기에 스스로를 자랑하기에 힘썼을 뿐만이 아니라 스스로를 높이고 최고인 양 행동을 하였다 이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하나님께서는 이런 그들을 어떻게 하시겠다고 하십니까? 삼십 절에 기록하고 있듯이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게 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시죠. 이 말을 바꿔 말하면 그들이 그들의 교만과 오만한 행동의, 행동으로 인하여 행한 모든 것에 대해서 그들이 비록 자랑을 하고 비록 그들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할지언정 그들이 결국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에요. 즉 그들의 모든 행동에 대해 부끄럽게 하겠다. 너희들이 아무리 자랑을 할지언정 너희들이 이룰 것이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 앞에 너희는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교만함에, 교만함이 앞선 행동 앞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물론 그 앞에서 아유 잘합니다 잘합니다 할지언정 뒤에 돌아서면 어떻게 할까요? 아, 저 교만하다, 교만한, 교만하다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그 교만은 스스로를 부끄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는 그 교만한 자를 부끄럽게 만드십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만은 결코 우리를 자랑스럽게 만들지 않습니다. 교만은 우리를 부끄럽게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만이 아닌 겸손의 삶을 살아야 한다 이것입니다. 교만한 모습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겸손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우리를 부끄럽게 만듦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교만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교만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데 우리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으리니 무리가 길헤레스 사람을 위하여 신음하리로다. 십바의 포도나무여, 너의 가지가 바다를 넘어 야셀 바다까지 뻗었더니 너의 여름 과일과 포도로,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내가 너를 위하여 울기를 야셀이 우는 것보다 더하리로다. 아멘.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을 보게 되면 지금 하나님의 마음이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이 지금 어떤 모습으로 모압을 대하고 있습니까? 너희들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그 심판을 받을 때 나는 너무나도 기쁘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요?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을 보게 되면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슬퍼하고 계시다라고, 슬피 우실 것이다라고, 울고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모압 때문에 지금 모압에게 심판을 주시지만 그들 때문에 통곡하시고 그들을 생각하며 슬피 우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은 모압의 교만함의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우상숭배뿐만이 아니라 모압의 교만함의, 교만함으로 인하여 그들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그들에게 심판을 내리셨고 결국 모압은 황폐해지고 재난 가운데 있게 됩니다. 인과응보란 말이 있듯이 어쩌면 그들의 행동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당연한 것으로 보이고 우리의 인간적으로 인간적인 모습으로 생각했을 때 그들이 심판이 받는 것은 당연하기 때문에 아, 그들 뭐 우리가 슬퍼할 이유가 무엇이 있냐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시면서도 통곡하고 슬퍼하고 계신다 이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행동에 대하여 합리적인 응답을 해주십니다. 교만한 그 모습에 대하여 합리적인 응답을 해주십니다. 물론 이 응답은 긍정적인 응답이 아니겠죠. 그 응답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응답이 아니겠죠. 부정적인 응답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 응답을 주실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슬퍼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뿐만이 아니라 즐겁게 해드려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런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것, 특히나 하나님 위에 서려고 하는 그 교만한 행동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슬프시다면, 또한 그 행동으로 인하여 우리가 심판을 받게 되고 그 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슬퍼하신다라면 우리의 마음이 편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영화롭게 해야 되는 자들인데 하나님을 슬프게 한다? 우리의 부모님을 슬프게 한다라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잘못된 행동으로 우리의 부모님을 슬프게 한다라고 생각해 볼 때 우리의 마음이 편할까요? 그렇지 않지, 그렇지 않겠지 않, 않습니까? 우리의 잘못된 행동으로 하나님을 슬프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교만한 행동으로 하나님을 슬프게 해서는 안 된다 이것이에요. 우리가 교만하고 오만해야, 오만하지 말아야 될 또 다른 이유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만할, 교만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한 심판을 주십니다. 그러나 그 일로 인하여 하나님은 슬퍼하십니다. 자신의 아들이 아픈 것에 대해서, 자신의 딸이 아픈 것에 대해서 슬퍼하신다 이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모습이 있었다면 이제는 십자가 앞에 모든 교만함을 내려놓고 스스로의 의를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앞세우며 주님의 뜻을 이뤄 나아가기에 힘쓰며 노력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았으면 합니다. 나의 잘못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슬프게 한 모습들도 있겠지만 나의 교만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슬프게 하진 않았습니까? 또한 나의 교만함 때문에 수치를 당하지 않았습니까? 또한 나의 교만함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습들 돌이키지 않았던 모습들이 있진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이제는 말씀 안에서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돌이키시기 바라며, 또한 십자가를 항상 생각하며 십자가 바라보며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신 그 십자가 바라보면서 그 모든 것들 내려놓으시고 겸손한 삶, 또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비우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는 씨씨엠 가사 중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없으면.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지혜와 능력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있는 자들이 아닙니다. 즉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들입니다. 우리의 지혜인 양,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것 같지만 결국 그 지혜와 능력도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교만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우리는 오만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는 매일같이 겸손하고 또한 우리를 더욱더 낮추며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이 그래, 그래야 하셨듯이 우리도 겸손한 자의 삶을 살아야 한다 이것이죠. 이것을 기억하며 스스로의 능력을 자랑하고 우선시하며 사는 교만한 삶이 아닌 하나님께 전적으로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하며 겸손한 모습을 보이며 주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더욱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